안녕하세요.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TV의 저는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TV 방종임 편집장입니다. 저는 17년간 교육계 최전선에서 유아부터 초, 중, 고등, 대학, 교육의 모든 프로세스, 모든 사례를 가장 많이 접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교육 대기자의 방종임이 아니라 대기자 방종임이 아닌 자녀교육 절대공식의 저자이자 여러분들과 같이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자 그리고 17년간 교육 현장에서 다양한 경험을 한 교육 전문가로서 이렇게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그동안의 많은 경험들을 오늘 나눠드리는 자리로 지금 삼았는데요. 저희가 여기에 모인 여러분들 공통점이 하나 있죠? 바로 부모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가장 살면서 힘든 일 뭘까요? 맞습니다. <laughs> 아이를 키우는 일이죠. 저는 궁금했어요. 왜 아이를 낳은 축복이 왜 가장 힘든 과제로 변했을까? 왜 그럴까? 저는 궁금했습니다. 이런 생각들은 왜 드는 걸까? 아이를 낳은 축복이 숙제가 되는 이유. 저는 이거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교육이라는 전문 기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고 교육 분야를 제가 십몇 년간 하면서 정말 많은 교육 전문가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고, 그리고 제가 회사에서 아침 출근하자마자 하는 일이 교육부와 교육청 보도자료를 분석하는 일, 그리고 시시때때로 시위 현장이나 교육 현장을 가는 일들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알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부모님의 지위가 어떠한 형식으로든 아이한테 도움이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교육 현장을 좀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서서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차이를 저는 정보 격차로 봤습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요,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 경제적인 여유도 있었고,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잘못을 하지도 않았음에도 정보 격차에서 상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는 부분이 저는 억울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굉장히 성실하시고 열심히 사시는 분이었지만 경제적 여유는 찾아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 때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학교 공부만 열심히 했는데 그게 수능에서는 발휘를 못 하더라고요. 제가 수능 세대거든요. 그래서 재수를 했습니다. 재수를 하는 과정에서도 여유롭지가 못해서 재수학원은 못 갔고요. 독서실 총무를 하면서 낮에는 총무를 하고 밤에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뭔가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능을 좀 더 잘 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하고 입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느낀 거는 저한테 맞는 전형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저는 글을 굉장히 잘 쓰는 사람이니까 수시의 논술 전형이 그 당시에 막 도입되던 시기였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수시가 지금처럼 보편화되기 전이어서 굉장히 격차가 심했습니다. 그래서 수시 논술 전형을 통해서 재수를 통해서 대학교에 갔는데 그때 대학교 합격증을 받고 생각을 했죠. 이 정보를 1년 전에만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고 나는 이 정보를 아는 사람과 출발선이 달랐겠구나. 제가 1000명 넘게 인터뷰를 한 것 같은데요. 각자의 생각들이 다 달랐습니다. 한 가지 자녀교육은 딱 이렇게 해라. 이런 한 가지의 공통점, 공통된 정답은 없었는데 방향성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방향성을 알려드리는 게 나의 몫이다라는 생각을 했고, 부모가 아이를 바라볼 때 이렇게 바라봐야 된다라는 점은 제가 확신을 갖고 알려드릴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자녀 교육을 할 때 부모가 버려야 할 세 가지와 꼭 간직해야 될 세 가지를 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먼저 부모가 버려야 할 세 가지. 제가 이거를 버려야 할 거 세 가지, 가져야 될 거 세 가지 이런 식으로 3-3 원칙이라고 지어봤어요. 버려야 할 거 세 가지 중에 먼저 첫 번째는요. 걱정입니다. 걱정이요. 요즘에 아이 생각하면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이죠. 걱정이 정말 많이 우리 부모를 지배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데 이 부분은 한번 짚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자녀교육이라는 이렇게 중요한 일에 마음이 불안하면 아이를 온전히 못 보는 건 정설입니다. 걱정을 좀 덜어야 되겠다. 의식적으로라도. 저는 걱정을 떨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감정은요. 요즘 들어서 이런 일이 많은 것 같아요. 나를 기반으로 아이를 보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나한테 벌어진 일이 우리 아이한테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데요, 엄마랑 아이는 다르잖아요. 완전히 다른 객체잖아요. 나는 나고 우리 아이는 아이잖아요. 우리 아이한테 일어난 일이 나한테 일어나지 않고 나한테 일어난 일이 우리 아이한테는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걸 과잉으로 생각하면 현명한 판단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 부분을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내 부모가, 또 두 번째는 내 부모가 기준이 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내가 받은 교육, 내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교육을 데이터로 생각하는 경우, 판단 기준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아이는 우리 아이고 나는 나, 부모는 여기서 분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 부분도 요즘에 크게 나타나죠. 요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다고 하니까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아이가 한두 명밖에 없고 이 사회, 이 치열한 사회에서 잘 살 수 있을까? 걱정이 되는데 그러면 내가 일찍부터 좀 채워줘야지, 챙겨줘야지, 부족한 부분을 다 완벽하게 보완해줘야지. 부모님이 생각했을 때 완벽이 아이한테는 완벽으로 전달이 되지 않는 순간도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완벽이라는 게 가능한 일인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저는 완벽이 아니라 부모님이나 나한테 완전한, 부모와 아이는 서로에게 완전한 관계이기를 바랍니다. 부모가 가져야 될 거 세 가지. 첫 번째는요, 믿음이에요. 너무 뻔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믿음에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요, 저는 요즘 들어서 아이들이 엄마가 나를 믿지 않아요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 믿음이 성적에 의해서, 조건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한테 믿음, 행동으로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관찰입니다. 사실 아이들하고 24시간 부모님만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은 없죠. 근데 저는 낯선 행동을 하는 순간, 아이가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는 순간 그 많은 쌓였던 데이터들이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아요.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나 아이랑 학습 상담을 하는 게 아니라 입시 컨설턴트를 무조건 찾아가서 거기서 데이터를 바탕으로 판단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그 전에 부모님, 아이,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외부에서 찾을 게 아니라 아이를 온전히 바라보고 아이와의 관계, 아이를 살펴보면서 데이터를 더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성장에 따라서 부모도 좀 변화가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유아기 때, 그리고 영아기 때, 유아기 때, 청소년기 때 아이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부모는 그걸 생각을 못하고 일괄적으로 똑같이 하는 게, 일관성 있게 하는 게 더 좋겠다는 생각으로 똑같이 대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어렸을 때는 애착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무조건 받아주는 시기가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유아기 때는 훈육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훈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청소년기에는요, 오히려 반대로 받아주는 시기 또 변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을 놓치고 똑같이 대하면 아이는 이렇게 변하는데 부모는 안 변하고 있는 이런 미스매치가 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훈육 면에서 사춘기 때 요즘 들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거를 돌이켜보면 훈육을 좀 놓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런 고민을 토로하시는 선배분들이 많더라고요. 내가 그때 너무 받아줬기 때문에, 아니면 그냥 훈육을 놓쳤기 때문에 나중에 후회하시는 그런 선배 부모님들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부모잖아요. 부모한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아이가 멋진 어른으로, 멋진 사회인으로 성장하는 걸 돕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얘기를 달리하면요, 아이가 성인이 되기까지, 그러니까 20살이죠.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 동안에 잘 이끌어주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한정된 시간을 생각을 하면 아이를 바라보는 눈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딴 거는 다 차치하고 이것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걱정하지 않는 부모. 우리는 20년이라는 주어진 시간 동안 우리 아이를 걱정되는 순간 좀 내려놓고요. 아이를 사랑의 눈으로, 걱정보다는 사랑으로, 아, 내가 걱정하는 마음이 드는구나. 이건 사랑하기 때문이구나. 좀 다스리면서 워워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대기자 TV를 진행하시면서 방종임 작가님이 가장 궁금하셨던 질문은 무엇이고 가장 크게 관통하는 대답은 무엇이었나요? 라고 고정숙 선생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저는요, 주변에서 저한테 조언을 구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주변에 다 저와 비슷한 또래 엄마들, 후배들, 그때 특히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갈 때 회사를 계속 다녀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리고 그런 고민들이 계속 워킹맘으로서 간직하는 분들이 마음속에 남아있고, 아이한테 다 해주고도 불편하거나 불안하거나 죄책감 느끼는 어머님들이 너무 많았고, 저한테 묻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는 아이의 관점이 아니라 엄마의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엄마가 행복할까? 그 부분을 사실 고민을 하다가 만든 채널인 것 같아요. 엄마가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거의 답 중에 하나가 자녀 교육에 대한 고민이 너무 많으니까 엄마들이 이 부분에서 조금 해결책을 드리며 마음이 좀 이렇게 우리 같이 살아가는 엄마들이 좀 행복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관통하는 질문, 궁금했던 질문은 바로 그거였고요. 엄마가 조금 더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자. 그리고 가장 크게 관통하는 대답은요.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다 였습니다. 그 부분을 알려드리고 싶었고, 엄마가 조금 더 마음이 평안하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자녀교육 입시 정보라든지 옆집 엄마에 흔들린다든지 내가 입시 정보 많이 모르는데 어떻게 하지?
절대 진리네요. 네.
여러 가지 걱정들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이런 부분을 좀 덜어드리며 어머님이 거기서 주는 에너지를 우리 아이를 보는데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분들이 아직까지 사교육을 하지 않는 이유와 자녀분들 성장에 따른 사교육 활용 그 계획 유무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떻게 하실 계획인가요?
유초등 시기에는 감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공부에 대한 감정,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들어서 그 다음부터는 학원을 보내지 않고 있고, 그리고 저희 아이가 뛰어난 영재였으면 저는 보냈을 겁니다. 여러 가지 활동을 시키고 그랬을 텐데 저희 아이는 지극히 평범한 아이고 제가 봤을 때 그냥 조금 조금 잘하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너무 어리기 때문에 공부에 대한 부담을 전혀 주고 싶지 않았어요.
엄청 똑똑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냥 지금 생활에 만족하는 정도, 그리고 습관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학교 끝난 다음에 숙제 같은 경우는 아이가 할 수 있도록 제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숙제와 학습지만 시키고 있고요. 그 다음 부분은 아이에 대한 자율성을 좀 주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이가 그렇게 뛰어난 영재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명문대생들 그리고 공부 잘하는 애들을 봤었을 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정말 선천적으로 뛰어난 아이. 두 번째는 그렇지 않은데 노력으로 극복한 아이는 노력으로 극복하기 위해서는 감정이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기가 생겨야 되고요. 내가 이거를 하면 할 수 있다라는 마음이 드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한테 너 이거 잘하고 있어. 그리고 너 이거 하면 할 수 있는 아이야 라는 부분을 굉장히 많이 심어주고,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꼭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학교에 대한 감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책에서 공부에 대한 감정, 공부 동기, 공부 정서 이런 부분을 언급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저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학교에 대한 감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초중고 시기에 학교 거의 절대 다수가 학교에서 보내잖아요, 시간을. 그때 감정이 초등 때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초등 때 우리 아이가 학교를 어떻게 느끼는지가 중고등학교 때도 영향을 주고 적어도 학교를 긍정적으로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선생님하고 얘기했던 부분도 무조건 선생님 편을 드는 편입니다. 아이가 학교 갔다 와서 선생님이 오늘 발표 손 들었는데 안 시켜줬다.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선생님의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고요. 뭐든지 선생님 입장이든지 아니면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친구 입장을 좀 더 생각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적어도 학교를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었는데 너무 다행스러운 건 저희 아이가 학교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학교를 전교생 중에 가장 먼저 갑니다. 왜냐, 우유급식 때문에, 우유급식 당번이거든요.
성공하셨네요. 네.
근데 그거에 굉장히 프라이드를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옆 친구들 자리에 우유급식을 하기 위해서 그 전날 엄마 7시에 무조건 깨워줘야 돼 라고 얘기를 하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학원을 늦게까지 다녔거나 아니면 학원에서 배우고 온 거를 학교에서 그대로 배우거나 그랬을 때 이 감정이, 이 새롭고 긍정적이고 너무너무 재밌는 이 신나는 감정이 이어질까? 몸은 피곤해 죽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을 늦게까지 다닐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보내지 않고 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치동에 있는 아이들을 저는 정말 많이 보기 때문에 대치동에서 10시까지 학원에서 늦게까지 하는 친구들에 비해서 저희 아이는 너무너무 뒤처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도 그랬지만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때보다 저는 그 이후에 공부한 게 훨씬 더 많았거든요. 그게 요즘에는 더 중요한 시대인 것 같아요. 평생 공부하는 시대입니다. 명문대 나와도 취업이 잘 안 되는 시대이고 이 시대 명문대, 대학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평생 공부해서 우리 아이가 이 분야에서 성공하는 어떤 키워드를 가지려면 공부에 대한 감정, 학교에 대한 감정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요번에 되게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입시 흐름의 경향이 궁금합니다.
네, 질문을 이렇게 주셨어요. 입시 흐름 경향이 궁금하고 자녀 교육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부모로서의 마음으로 주셨는데요.
네, 한 큐로 가볼까요? 네.
<laughs> 대입은 아시다시피 조금씩 조금씩 계속 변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것을 왜 그런지를 살펴봤을 때 우리나라는 사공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정부는 정부의 입장에서, 대학은 대학 입장에서, 학교는 학교의 입장에서, 선생님은 선생님의 입장에서 이것을 바꾸고 싶어하는 의지들이 있는데 이게 조화가 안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예 큰 변화라기보다 조금 조금씩 계속 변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저는 갑자기 한꺼번에 변화는 사실 그렇게 제가 17년간 봤을 때 한꺼번에 적응하지 못할 정도로 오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4년 예고제라고 해서 반드시 변화하기 4년 전에 예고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대입이 너무 갑자기 변하니까 두렵다 이런 마음은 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조금 조금씩 변하는 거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시고 어느 정도의 관심과 공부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책에도 반영을 했는데 사교육에 그렇게 이렇게 관심을 두지 않으면 사교육에서 얘기하는 정보에 휘둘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불필요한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고 돈도 많이 낭비되는 현상들이 나타나니까 되도록이면 원저, 예를 들면 서울시 교육청이나 교육부 이런 데 가보면 홈페이지에 굉장히 자료가 summary돼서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교육대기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관심을 두시고 아, 이렇게 이 정도의 변화는 좀 있구나라는 것만 인지를 하셔도 마음이 좀 아, 이 정도는 변화하는 거다. 그러면 나는 여기에 맞게 조금 준비해야 되겠다. 이 정도만 갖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한꺼번에 많이 변하는데 우리나라는 많이 변하니까 어떻게 이런 마음은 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부모로서 관심을 갖고 우리 아이의 변화, 우리 아이가 앞으로 펼쳐질 교육 환경에 대해서 변화를 갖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노력한다. 이 마음만 가지고 계시면 이 자녀 교육으로부터 불안한 마음이 조금 더 떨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조금만 더 노력한다. 그래서 나는 아이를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에서 다른 부모보다 못지않게 내가 아이한테 잘하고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받은 질문에서는 마지막인데요. 약간 사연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종임 편집장님. 편집장님이 보시는 정보 비대칭의 수준이 엄청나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 비대칭성에 대해서 좀 더 실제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요. 앞으로 이 비대칭성을 해결하기 위해서 책 출간과 더불어서 어떤 해결 로드맵을 구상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 부분이 좀 안타까웠고 아직도 제가 당연히 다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겠지만 교육 격차, 정보 격차 현실적으로 존재합니다.
네.
제가 봤을 때 그러고요.
맞아요.
앞으로 아예 없어지는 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더 사명감이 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조금이라도 기여하고 싶다는 생각을 더 하게 되니까요. 저는 지방 학교를 이렇게 가보면 학교 수업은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하는데 수능 준비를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덜 못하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맞아요. 네.
그리고 정보가 거의 없다 보니까요. 학생부에 어떻게 기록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정보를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 더 할 일이 <laughs> 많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는 역할, 그리고 대입의 변화에 대해서만이라도 사교육 의지하지 않고도 더 저희 채널만 보시더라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고요. 그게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교육대기자뿐만이 아니라 요번에 자녀교육 절대공식 책으로 시도를 한 것처럼 앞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고민을 좀 해보고 더 많이, 왜냐하면 책이 편하신 분도 있고 유튜브가 편하신 분도 있고 아니면 다른 방식 강연으로 이렇게 뵙는 게 편하신 분들도 있고 방식이 다양하니까 앞으로 입시 변화 이거를 좀 더 알려드리기 위해 노력할 것 같아요. 올해는 더 다양한 방식으로 만나 뵙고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하는 한 해로 만들고자 합니다.